돈이 절실한 아프가니스탄 가족들은 어린 딸들을 결혼해 팔고 있습니다. 한 아이가 결혼에 대한 주제가 나오자 어색한 행동을 합니다. 그녀의 아빠는 아이를 파는 대신 2,000달러 상당을 받을 거라 말했지만 아이에겐 자세한 사항들에 대해 설명하지 않았는데 이유는 아이가 너무 어려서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8살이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결혼을 위해 신부 가족에게 지참금을 지불하는 것이 전통적이지만 이렇게 너무 어린 아이 결혼을 주선하는 것은 극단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8월 탈레반 집권 이후 경제 붕괴로 인해 이미 가난한 가족들은 필사적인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Hmm.
현재 이 가족의 아이들은 불을 지필 나무를 살 돈도 충분하지 않아서 거리에서 구걸을 하거나 쓰레기를 모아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일용직 노동자로 몇 달 동안 일자리를 찾지 못했고 먹여 살려야 할 8명의 자녀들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린아이를 결혼해 팔기로 한 것은 냉정한 계산이었는데 그는 저희 가족은 10명입니다. 난 하나를 희생해 남은 가족들을 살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결혼해 팔려가는 아이는 사춘기에 이르면 이란에 있는 한 가정의 소년과 결혼하도록 합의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아직 그녀의 결혼 지참금을 위해 돈을 받지 못했지만 돈을 받는 즉시 아이는 그녀를 산 남자에게 갈 것이라 말했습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은 가축과 농부의 수확량을 감소시킨 극심한 가뭄과 새로운 정권인 탈레반과 겹쳐서 가난한 이들을 위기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현금을 대가로 딸들에게 일찍 결혼을 약속하는 것은 겨우 한 조각의 빵도 먹을 수 없는 가족들에겐 생명줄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조혼이 증가하고 있는 것에 깊은 우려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유니세프 측에선 결혼 지참금의 대가로 생후 20일 된 딸을 미래의 결혼으로 제안하는 가족에 대한 얘기도 보고받았다고 합니다. 참 마음이 착잡하네요.